23장 26절부터 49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셔서 재판을 받으시는 내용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재판은 사형을 정해놓고 재판을 진행하도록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끌고 간 재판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은 오늘 26절부터 십자가에 매달리십니다. 24절, 25절 말씀을 보면 결국 빌라도는 사람들의 요구대로 하기로 결정하였다. 사람들이 원했던 대로 폭동과 살인죄로 감옥에 갇혀있는 죄인 바라바를 풀어주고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라고 군중들에게 넘겨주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빌라도의 결정에 따라서 로마의 모든 권한을 대신하고 있는 빌라도의 결정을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하십니다. 26절부터 31절까지 함께 쉬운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끌고 갈 때 시골에서 오던 구레네 출신 시몬을 붙잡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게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중에는 슬퍼하며 우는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 자신과 자녀들을 위해 울어라. 보아라, 자녀를 낳지 못한 사람들, 곧 아기를 낳지 못한 배와 젖을 먹인 적이 없는 가슴이 복이 있다고 말할 때가 올 것이다. 그때 사람들이 산을 향하여 우리 위에 떨어져라고 말할 것이며 언덕을 향하여 우리를 덮으라고 말할 것이다. 나무가 푸를 때에도 이렇게 말한다면 나무가 마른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느냐. 아멘. 여러분, 26절 말씀과 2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게 하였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까?
그 중에 먼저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억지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것은 예수 제자들의 이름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시골에서 예루살렘에 올라왔는데 그는 예상치 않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억지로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후에 그의 아들인 루포가 사도 바울의 문안 인사에 거론된 것을 보면 로마서 16장에 있죠. 아마 그 역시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목격하고 억지로 십자가를 짓지만 그때의 그 경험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서 신실한 제자가 된 것이 아닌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인들이 울면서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이들은 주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입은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자신의 가슴을 치면서 슬피 울었습니다. 당시 주님을 죽이려던 군중들의 외침을 보면 이 여인들은 아마도 큰 위험을 감수하고서 가슴을 치며 예수님을 따라갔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들에게, 가슴을 치며 울며 따라가는 그 여인들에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를 위해 울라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신지 아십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 골고다를 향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모든 죄인들은 주님을 위해 슬퍼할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며 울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 가운데는 자신의 죄에 대하여는 무감각하면서도 주님의 십자가 고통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는 자들이 참 많습니다. 이거 여러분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그렇게 눈물은 흘리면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슬퍼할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 그러니까 울어야 될 우선순위가 바뀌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주님을 동정하면서 우는 것은, 이런 울음은 전혀 무의미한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 생각하면서 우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십자가 앞에서 교만하고 악한 내 자신의 가슴을 치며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울어야지 마땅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들은 자신의 죄의 문제와 자신이 경건에 이르지 못하는 나쁜 습성들, 한 가지만 들겠습니다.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너무 많이 텔레비전에 빠져 있습니다. 드라마에 빠져 있습니다. 이번 선교지에 가니까 선교사님들은 한국 방송에 안 나와서 그렇지만 집에 아예 한국 TV가 다 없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경건에 이르지 못해 경건을 방해하는 이 드라마에 사로잡혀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나쁜 습성을 키우는 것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가운데 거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절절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가슴을 치며 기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자녀의 대학 못 가고 공부 안 하는 것은 슬피 울면서 자녀들이 믿음 안에 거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슬피 울며 가슴을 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뭔지 아십니까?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있잖아요. 자녀들에게 믿음의 대물림을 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저녁 때 드라마 좀 보는 것보다 그 시간에 좀 걸으십시오. 운동을 좀 하십시오. 그것이 훨씬 더 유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녀들 신앙교육하는 것, 어떤 사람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막 수고하는 것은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자녀들이 믿음 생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전혀 마음 아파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했다고요? 독립했다고요? 아이가 대학 가고 나서 신앙생활 잘할 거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이 진지하게 이 새벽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 달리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두 죄수도 예수와 함께 사형 판결을 받아서 십자가형을 받았습니다. 해골이라고 불리는 골고다라는 장소에 와서 사람들이, 군병들이 예수님과 두 죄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갈보리 언덕에는 지금 세 명의 사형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매달렸습니다. 예수님이 중간에 매달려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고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저주하면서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짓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곁에 서서 바라보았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비웃고요. 또한 군병들은 예수님의 옷을 서로 가지려고 제비를 뽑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유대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모욕적인 언사를 합니다. 만일 이 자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인 그리스도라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신을 구원해 보아라 라고 말했습니다. 군인들도 예수님께 나와 조롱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향하여 용서를 선언하고 계십니다. 자기를 죽이는 원수에까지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는 우리 주님의 기도는 무한한 사랑에서 나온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는 자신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시고 죄인들을 사랑하시되 죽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사랑한 것입니다. 어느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아들이 유명한 갱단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 갱단의 두목이 말을 합니다. 보니까 너무 예쁘장하게 생겼거든요. 너희 어머니의 심장을 꺼내오면 내 갱단 단원으로 받아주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철없는 아들은 칼을 품고 기다리고 있는 어머니의 가슴을 그 칼로 찌르고 어머니의 심장을 꺼내 들고 정신없이 뛰어갑니다. 물을 건너다가 미끄러졌습니다. 어머니의 심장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 얘야, 다치지 않았니? 그것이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들은 무슨 짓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라고 용서의 선언을 하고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우리 주님의 사랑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이 두 죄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 위에는 제패가 쓰여져 있었는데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제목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렸지요. 유대인들은 자칭 메시아가 나와서 로마의 압제 아래서 자기를 구원해 줄 것을 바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왕, 그들이 바라는 유대인의 왕이 나왔는데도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것입니다. 한 죄수가 말합니다. 욕하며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라면 너도 구원받고 나도 좀 살려다고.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향해서 용서의 선언을 하셨는데 이 죄수 가운데 한 사람은 죽는 순간까지도 이렇게 악합니다. 사람은요, 아무리 악해도 죽는 순간은 선하거든요. 이렇게 악한 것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양심 있는 한 죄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값을 받는 것이지만 이분은 아무런 죄도 없으신 분이 지금 죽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예수님께 그는 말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조금이라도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죄수의 모습을 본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말했던 구약의 여인이 있습니다. 다윗에게 바로 그 가정을 구원받았던 아비가일이라는 여인, 그 아비가일은 당신이 왕위를 차지하거든 이 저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저자 누가는요, 구원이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임을 이 예수님의 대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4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아멘. 우리의 구원은 그 두 죄수들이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죄수가 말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제발 기억만 해 주십시오. 이것이 믿음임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십자가 위에서 운명을 하십니다. 정오 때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시면 유대의 시간법과 로마의 시간법은 다릅니다. 여러분, 로마의 시간법은 해가 뜰 때 6시고 해가 질 때 6시입니다. 그러니까 해가 중천에 떠 있으면 12시입니다. 근데 유대의 시간법은 해가 뜰 때가 0시이고 해가 질 때가 12시입니다. 그러니까 본문 말씀은 쉬운 성경으로 읽었기 때문에 그렇지, 개역판에는 제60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제9시까지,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습니다. 정오 때쯤에 어둠이 온 땅에 덮어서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온 세상이 어두워지면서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상징하는 바를 우리는 잘 알지 않습니까? 그 성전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의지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바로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46절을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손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아멘. 그 모든 사형을 집행하는 로마의 백부장이 그 일어난 일들을 자세하게 보고, 여러분, 이게 일을 보고라는 말은 누가복음의 특징입니다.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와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이 모든 일을 자세히 살펴본 후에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예수에 관한 복음을 써보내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백부장을 누가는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일어난 일들을 자세히 보고서 그 백부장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분명히 이 사람은 의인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8절 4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을 구경하러 모인 많은 사람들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가슴을 치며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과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자들도 모두 멀리 서서 이 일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십자가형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형인지 아십니까? 멀리서 이 일을 보고 있던 모든 사람이 가슴을 쳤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여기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백부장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자세히 미루어 살펴본 백부장은 말합니다. 진실로 이 사람은 의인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구경하러 온 많은 사람들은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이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 아마 이 알고 지내던 사람들 가운데 예수의 제자들이 멀찍이 따라가고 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와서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따라가고 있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곧 나의 죽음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나도 그 순간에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믿는 신앙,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십자가를 다른 사건으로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멀찍이서 구경하고 있는 많은 구경꾼이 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모진 대가를 치르는 그 대가를 치르는 대속의 그 죽음 속에 내 죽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그런 마음이 첫 번째 있어야 되고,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대가를 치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있잖아요. 첫 번째는 인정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모아놓은 모든 것 가지고 참 그냥 즐기며 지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 같으면 이렇게 생각하면 참 좋겠습니다. 모든 모아놓은 모든 것 내가 가지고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자식들한테 주면 그것 때문에 자식들이 행복하고 좋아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과 복음과 교회와 이웃을 위해서 아낌없이 사용하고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자신의 모든 것, 땀 한 방울까지도 다 우리를 위해서 내어놓고 가셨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내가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겠다, 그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살고 싶습니까?
나름 믿음이 있다고 자처하는 분들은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라고 막 찬송하곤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실제로 그분처럼 살고 싶지 않다는 딜레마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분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 갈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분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분처럼 살다가 주님 앞에 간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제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는 한 분이 저한테 카톡을 보냈습니다. 목사님, 어느 교회에 갔더니 100 빼기 1은 제로다. 그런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제가 수학을 전공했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100 빼기 1은 제로다. 그 말 뜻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나에게 100%가 다 있다 생각하여도 예수 한 분 없으면 내 인생은 빵점입니다. 그 말입니다. 100 빼기 제로는 1은 제로다. 참 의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수처럼 살고 싶으십니까? 쉽게 대답하지 마십시오. 그냥 적당히 대답하지 마십시오. 그분처럼 살고 있다고 하면서 그분의 길을 따라가지 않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오늘 새벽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을 다시 리모트에서 다시 다시 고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보지 않겠네. 찬송은 청산 뉴스처럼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모습 가운데 얼마나 우리들이 예수와 반하는 구경꾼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100 빼기 1은 0이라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없으면, 예수님처럼 살지 않으면, 예수 따라 십자가의 그를 지고 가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제로임을 깨닫고 결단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잠시 미국으로 출장 가는 현명한 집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먼저 가 있는 우리 김지선 집사님과 현 집사님, 그리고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님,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주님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